안녕하세요. 암호화폐 유튜버 비트억만장자입니다. 클레이 코인 정보를 전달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 구월 구일 수요일 오늘의 클레이입니다. 가격은 칠백구십사 원으로 비트 하락 후 횡보 중입니다. 먼저 본 유튜브 채널은 장투의 관점에서 암호화폐를 보고 투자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현재는 매수를 통한 수량 확보 구간으로 매수에 더 높은 비중을 두고 있습니다. 이 점 투자에 참고 부탁드립니다. 클레이코인의 추가적인 정보는 이전 영상을 참고해주세요. 요즘 구독자가 늘다 보니 영상의 개선을 많이 느낍니다. 다소 불편하시더라도 내용에 집중해서 보셨으면 합니다. 차츰 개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케이엑스 거래소 상장을 앞두고 약간씩 반등을 주고 있습니다. 차트로는 비트 이더랑 페어로 움직이다 보니 크게 분석할 내용이 없습니다. 본 유튜버는 차트는 과매수, 과매도를 보는 정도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즉, 과매수 시 수익 실현하고 과매도 시 추가 매수로 수량 확보 정도로만 사용합니다. 오늘은 기술적인 내용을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전 영상에서 디파이랑 NFT 기술에 관해 언급했었습니다. 최근 한국은행에서 CBDC, 중앙은행 디지털 화폐 시스템, 컨설팅 업체 공고 보도가 나왔습니다. 여기서 CBDC는 한국은행 스테이블 코인입니다. 원화를 디지털 원화로 찍어서 공급해야 하다 보니 암호화폐 기술이 필요하게 됩니다. 즉, 암호화폐 플랫폼을 갖고 있고 프라이빗으로 국가 형태의 스테이블 코인 발행이 가능한 국내에 있는 개발사가 대상입니다. 그럼 국내에 블록체인 mainnet이 있고 오랫동안 기술을 쌓아온 코인이 뭐가 있을까요? 사실 국내엔 거의 토큰 위주로만 있고 자체 mainnet을 갖고 있는 코인은 전무합니다. 현재 대상은 클레이와 아이콘 정도로 보입니다. 어디가 선정될지는 언급하지 않겠습니다. 다소 문제의 소지가 있을 수 있어서입니다. 그럼 왜 CBDC가 중요하냐입니다. 사실 현재 금융통화 시스템은 명목화폐인 원화로 잘 구성되어 있습니다. 원화로 주식도 살 수 있고 부동산도 살 수 있고 금도 사서 보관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유동성과 투명성의 문제가 생깁니다. 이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현재로서는 암호화폐뿐이 없습니다. 그렇다 보니 연결고리를 만들어야 합니다.
한국은행에서도 충분히 고려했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내년 테스트를 위해 순차적으로 진행 중입니다. 최근 암호화폐 트렌드를 보시면 DeFi 대출 서비스와 이후엔 스토리지 그리고 NFT 기술을 슬슬 시작하고 있습니다. 최종 목적지는 국가 연계를 통한 승인일 겁니다. 암호화폐가 국가 안에서 실물을 소유하고 그 권한을 인정받게 된다면 명목화폐의 가치와 동일하게 되는 겁니다. 이야기가 좀 멀리 갔네요. 미래의 이야기입니다. 한국은행 CBDC는 디지털 화폐 시스템 구축을 위한 암호화폐 컨설팅 업체를 선정하고 그 업체와 협력해서 시스템 구조를 설계하는 것입니다. 본 유튜버 비트억만장자는 단기적으로 차트, 호가창만 보고 계시지 말고 멀리 보고 여유있게 미래의 자산을 보유한다는 마음으로 투자에 임하셨으면 합니다. 모든 투자는 클레이의 미래를 보고 본인 판단하에 책임을 갖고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시장에 잘 대응하셔야 합니다. 감사합니다.